네, 그러면 저희가 이번에는 캘러웨이 신형인 이 로그 맥스 3번 우드를 저희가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로그 라인에는 세 가지 모델이 나옵니다. 맥스가 나오고요, 맥스 LS가 나오고 맥스 D가 나옵니다. 말 그대로 맥스는 가장 이제 보편적인 우드가 될 것 같고요. 스텔스와 같은 게 되겠죠. LS는 로우 스핀이라 그래서 스텔스 플러스와 비교되는 채가 될 것 같고, 사실 스텔스 라인에는 없는 맥스 D 버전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드로우성으로 나오게 되는 채가 될 텐데, 이 세 가지를 한번 저희가 비교해 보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씨, 이제 처음 보셨을 때 딱 어드레스 시의 느낌이 어떠세요?
지금 크게 뭐 달라진 점은 없어요. 반대로 아까 제가 지금 이제 스텔스랑 비교했을 때 트위스트 페이스가 살짝 거슬린다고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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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것도 지금 앞에 페이스가 보이긴 하거든요.
네네네.
근데 트위스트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보입니다.
보이긴 보이고.
네, 보이긴 보여서
그게 이제 도움이 되시나요? 아니면 도움이 안 되시나요?
그렇게 도움이 된다 안 된다라고는 말을 못 할 것 같아요. 네, 그냥 보이는구나 정도의 느낌?
네, 오케이. 네, 오케이.
네.
오, 오, 잘 치셨는데요?
네. 아, 오늘 왜 첫 번째 샷들만 다 집에 가야 되겠지?
오. <laughs> 각 채마다 첫 번째 샷만 지금 잘 치고 계셔요.
네, 네. 첫 번째 샷만 봐주세요.
네, 첫 번째 샷만 봐주시고, 굉장히 일자로 잘 가셨고, 선씨의 이 드로우성인 3우드가 됐는데 굉장히 편해 보이셨거든요.
<laughs> 네. <clears throat>
어떠셨어요?
네, 아주 무게의 밸런스가 좋은 우드인 것 같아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로그 ST 드라이버를 제일 못 쳤어요.
네. 네. 그쵸.
네, 너무 좀 페이스가 닫혀 있다는 느낌이 강해서.
네. 다들 아세요.
아, 아시는구나.
잘 <laughs> 네.
네네. 네, 네.
보셨기 때문에. 네.
그래서 좀 너무 불편하다는 느낌이 강했었는데 이거는 아주 어드레스 할 때도 스퀘어처럼 딱 보이고 그 다음에 세웠을 때 아, 이렇게 놓으면 되는구나 라는 느낌이 있다 보니까 마음이 좀 편합니다.
네. 네.
네, 네.
아, 그렇구나. 어드레스 시에 굉장히 편한 부분이 있으셨군요.
네, 네. 그리고 팔로우 스루, 임팩트랑 지나갈 때도 좀 무게 밸런스가 되게 좋다.
네.
하나밖에 안 쳐보긴 했지만 좀 되게 밸런스가 되게 좋은 것 같은데?
그쵸.
라는 느낌이 강하네요.
네, 이 로그 우드의 이 기술적인 부분들을 좀 말씀드리자면, 캘러웨이는 특징적인 기술 이 스토리가 있죠. Jailbreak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Jailbreak는 근데 지금 이 보시면 굉장히 toe 쪽과 굉장히 힐 쪽으로 돌아가는 게 이제 사실 보이진 않아요. 그거는 텅스텐입니다. 제가 이따가 말씀을 드릴 텐데, jailbreak는 드라이버는 이제 임팩트 당시에 이제 가운데 쪽으로 많이 몰리게 되었는데 오히려 우드에서는 toe와 힐 쪽으로 굉장히 많이 이렇게 분산해 놨어요. 그래야지 임팩트 당시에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썬씨가 아까 보여주셨던 것처럼 그 앞에 텅스텐이 들어가는 자리를 이렇게 마련을 했습니다. 사실 3번 우드에 있어서 그 한 27g의 텅스텐 무게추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굉장히 많은 부분의 무게추가 앞으로 가게 되는 거거든요.
쏠려 있네요. 네.
예, 그럼 무게중심이 앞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아이언을 치는 것 같은 느낌이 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조금 관용성은 떨어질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쳐보면서 좀 그러한 관용성과 거리를 좀 비교해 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이 채를 봤을 때 확실히 스텔스보다는 페이스가 길고요. 네, 그 높이는 확실히 얇습니다.
얇고, 오케이.
네, 그리고 바닥이 플랫하다 보니까 페어웨이에서 조금 잘 지나갈 수 있는 채가 아닐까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네요.
네. 네.
스텔스는 좀 서 있었다고 하면은 조금 바닥에 깔려 있는, 네, 그런 느낌이에요.
오케이. 지금도 사실 조금 쓸려 맞으셨거든요.
네네.
스텔스에서도 스텔스 플러스에서도 자주 보였던 샷이긴 한데 비교적 많이 일자로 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그게 아마 썬씨가 말씀하신 바닥 부분이 딱 땅에 딱 닿는 그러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무게 밸런스가 좋으니까 자신감이 있어요. 스텔스는 살짝 비어있다.
그쵸.
스텔스 플러스는 살짝 바닥이 많이 무겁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제 개인적인 스윙의 느낌으로서는 정말 앞뒤로의 밸런스가 위아래로의 밸런스가 잘 짜여 있다.
네. 네. 그쵸. 짜여 있다.
네, 라는 조금 우드이네요.
네. 네.
네.
로그 드라이버에서는 굉장히 좀 힘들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드에 굉장히 극찬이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예. 아마 엔지니어분이 좀 다르실 <laughs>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예.
한번 다시 한번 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
살짝 밀렸습니다, 이건. 네네.
괜찮아요.
네네.
왜냐면 스텔스 플러스 칠 때도 이러한 샷들이 나오셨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좀 비교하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그리고 3번 우드로 사실 이러한 샷들이 나오고 제가 이제 fitter 입장으로서 선씨와 골프를 많이 치는 사람으로 입장으로서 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특히 일자로 가는 샷들은 저는 우드 입장에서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미스가 양옆이 다 없앨 수는 없거든요. 선수들도 이 한쪽 미스를 이제 없앤다라는 생각으로 하기 있기 때문에 선씨는 제가 이게 만약 훅이 나온다 라고 한다면 저는 그게 오히려 더 걱정이 됐지, 이렇게 밀려서 오른쪽으로 일자로 가는 샷들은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이 들죠.
네. 역시 이래서 fitter를 친구로 두면 이게 바로바로 피드백이 오니까, 그리고 친구라서 되게 솔직해요.
네, 네, 그쵸, 네, 네, 그쵸. 그리고 친구여서 계속 권하죠.
<laughs> 예, 예.
이거 사라, <laughs> 이거다.
그래서 제 지갑 보면 되게 얇거든요.
<laughs> 네.
<laughs> 예, 지갑이 되게 얇아요.
그렇죠. 네. 근데 제 지갑 보면 굉장히 두꺼워요.
예, 예, 예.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케이.
네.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오, 굉장히 이 일직선으로 가는 것 같아요.
네.
샷들이 하나 오른쪽으로 간 거 빼고는 다 굉장히 일직선으로 잘 가는 거 있습니다.
지금 치다 보니까 스윙 우드를 되게 날렵하게 만들었다 라는 느낌이 좀 있어요.
네. 네.
이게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뭔가 되게 럭셔리한 스포츠카는 아닌데, 제가 저 어렸을 때 중학교 때 저희 사촌 형이 투스카니라는 한국의 차를 타고 다녔거든요.
네. 알죠. 네.
근데 그 투스카니가 좀 튜닝된 버전? 예.
아, 그렇구나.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와우, 그 당시에 제 2000년대 초반 때 그 당시에 와, 되게 멋있는 차다, 좀 그런 느낌이 되게 강했던 차예요.
네. 네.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아, 네.
근데 이걸 딱 봤을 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좀 그런 느낌.
예, 아주 럭셔리하다라는 느낌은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아주 보편적으로 잘 칠 수 있는 스포츠카다.
그렇죠. 그렇죠.
잘 탈 수 있는.
세련됐고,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이번에는 더 두꺼웠던 것 같은데 이러한 샷에 있어서도 많이 왼쪽으로 벗어나지 않는다라는 부분이 저는 굉장히 fitter로서 만약에 선 씨가 손님으로 오셨다면 스텔스보다는 아마 이쪽으로 권하지 않았을까.
네.
물론 이제 미스 부분을 봤을 때 많이 크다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잘 친 것들을 봤을 때는 굉장히 일관성이 좋으셨거든요. 그러한 부분들을 봤을 때 좋고 또 왼쪽 미스가 있으셔도 크게 벗어나지 않는 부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충분히 필드 나가서도 만족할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좋습니다. 자, 이제 로그 맥스 LS low spin 버전을 해보도록 할 텐데, 사실 이 low spin 3번 우드의 low spin이라는 게 굉장히 참 어떻게 보면 두려운 거거든요. 왜냐면 우드가 어떤 분들은 사실 스핀이 더 많아야지 공이 띄우기가 좋은데 아무래도 이 채는 스피드가 좀 빠르신 이런 분들을 좀 targeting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off the deck을 치신다든지, 이 off the deck이 정확히 네, 페어웨이에서 치신다든지, 드라이버 대신에 이런 low spin 같은 것들을 또 많이 쓰시기도 하시거든요.
네, 네. 페어웨이 위에서? 네. 그쵸. 맞아요.
네. 그리고 티 박스에 올라가셔서 드라이버가 안 맞는다? 그럼 low spin으로 칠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쵸.
네.
네.
그런 거에 있어가지고 아마 활용이 많이 되는, 네, 그런 장점이 있는 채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쵸. 그러니까 거의 이제 캘러웨이와 테일러메이드는 거의 항상 좀 이 경쟁 구도를 이렇게 이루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스텔스 플러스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캘러웨이로 가시면 요 모델을 아마 좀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지금 LS 모델은 플러스 모델과 마찬가지로 이 페이스가 좀 깊네요. 그래서 제가 스탠스를 세웠을 때 조금 떠 있다 라는 느낌이 있고요. 제가 이렇게 높낮이를 높이고 낮추고 했었을 때 살짝 페이스가 열렸다 닫혔다 하는 게 있어가지고 확실히 스탠스를 세웠을 때 어떤 느낌으로 내가 잡아야겠다는 걸 아시는 분들이 조금 더 유용할 것 같아요.
오케이. 네. 그러니까 딱 내려놨을 때 로그와 같이 이렇게 편하진 않는 거죠.
네네네.
내가 이렇게 인위적으로 좀 맞춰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네네. 조금 떠 있는 느낌이에요. 지금 페이스가.
네, 딱 있는. 네. 와. 소리가 굉장히 파워풀합니다.
네.
하지만 비교적 거리가 그렇게 소리만큼 많이 나간 것 같진 않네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아니, 선씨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 <laughs> 오늘 감성이 좀 굉장히 2000년대 <laughs> 레간자 정말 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소리 없이 강하다, 레간자 좀 <laughs> 이런 느낌이야. 반대의 느낌이네요, 좀. 2000년대 초반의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네. 네.
네, 오케이.
<laughs>
LS 모델을 보시면 이 로그와 마찬가지로 텅스텐 카트리지가 들어가서 28g의 텅스텐이 앞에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로그 ST 맥스보다 1g 정도 더 많이 있는 건데 사실 그 바로 뒤에 무게추가 또 하나 있지 않습니까? 그게 5g 무게추예요. 그러니까 합치면 28g 더하기 5는 역시 33g의 무게가 앞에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많은 10% 이상의 무게가 앞에 있는 거예요.
33!
그렇기 때문에 잘 맞으면 볼 스피드가 어마어마할 거고, 하지만 조금만 이렇게 힐 쪽으로 맞는다고 해도 금방 이렇게 열리죠.
네.
그렇기 때문에 바깥으로 나가는.
저는 임팩이 되게 좋다고 생각했어요.
네, 저도요.
네.
듣기로는.
네.
네.
임팩이 되게 좋다.
네.
아까 그 맥스 치는 거랑 임팩이 똑같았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밀려서 살짝 뭔가 잘못하고 있었나?
맞아요. 맞아요. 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네.
이건 하하하하. 사실 조금 스텔스 플러스랑 마찬가지로 무게가 살짝 더 아래에 있다고 느껴져요.
네.
예, 아래 깔려 있다 라는 느낌이 있어요.
아마 그럴 거예요. 예, 예. 그쵸.
개인적으로 익숙하지 않은 저로서는 살짝 임팩이 맞추기가 조금 어렵지 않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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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과 같은 경우도 안쪽에 맞으면서 조금 힐 쪽으로 가다 보니까 채가 이제 많이 열리면서 그냥 오른쪽으로 가게 되는 거죠.
네, 그런 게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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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것도 살짝 밀리는.
계속 조금 오른쪽으로 밀리는, 왜 그런 것 같으신가요?
네. 왜 그럴까요, 도대체?
<laughs> 아니, 물어본 거예요.
<laughs> 예? 저는 되게
아니, 그 질문에 공감해달라는 게 아니고 <laughs> 질문을 한 거예요. 네.
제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지금 비슷한 스윙으로도 치고 있고 한데 무게가 살짝 아래쪽으로 무겁다 보니까 제가 몸이 들리는 것 같아요. 네, 들려서 조금 만세 스윙이 조금 되는 느낌이에요.
어떻게 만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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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세? 그런 스윙.
이렇게 쳤을 때 이렇게 만세 스윙이 조금 되는 느낌이어가지고 바디가 끝까지 돌아주지 못하고 일어나는 게 조금 느껴진다.
네. <laughs> 네. 네.
근데 그 이유는 몸이 보상 심리로 뒷땅을 방지하려고 좀 저는 그렇거든요, 개인적으로.
아, 오케이. 그렇구나. 오케이.
네, 그래서 좀 무게가 있다 보니까 내려오는 각이 조금 빠르지 않나.
네. 네. 아, 오케이.
네, 네.
그 부분에 있어서 아마 이렇게 확실히 릴리즈를 하기가 좀 어려운 거죠. 네.
예, 예, 예. 네, 개인적으로는.
오케이. 네.
계속해서 확실히 조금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좀 부담이 되시는 것 같은데 제가 <clears throat> 한번 요거를 한번 제가 바꿔드려 볼까요?
네. 네. 샤프트?
아니, 아니, 각도.
무게? 각도? 아, 아니요.
아니요?
그냥 치고 이게 제 실력인 거예요.
오케이. 알겠어요. 오케이. 네. <laughs> 아니, 요 부분에 있어서 저는 이제 fitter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거를 맞춰드리고 싶어서 맞춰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거든요.
<laughs> 네, 네.
근데 있긴 있는데, 네, 요 아답터를 사실 조금 만지면 되긴 하는데 그거는 이제 다음에 이제 3번 우드 피팅하는 그런 영상에서 조금 보여드렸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를 바꾸면 돼요? 네, 네. 네.
이 LS는 그냥 여기 보이시는 대로 사실 맞추기가 쉬운 채는 아니에요. 우드가 쉽게 치는 채가 아니라는 게 이제 좀 보이는 것 같고, 말씀하신 것처럼 무게 중심이 밑에 내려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쳐야 돼, 아이언 같이 찍어야 되는 그런 느낌이 좀 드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확실히 릴리즈가 안 되면서 오른쪽으로 좀 벗겨 나가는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쳐보도록.
네. 네. 한두 번만 더 쳐볼게요.
네, 네.
네, 그래도 뭔가 좀 정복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쵸, 그쵸.
이 채에 대해서.
네, 한 가지 궁금한 게 스텔스 플러스와 맥스 LS를 비교했을 때는 어떤 게 조금 더 치기가 쉬우신가요?
제가 생각했을 때 스텔스 플러스가 오히려 조금 치기 어려웠다라는 느낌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너무 저한테는 무거워요.
치기에는.
네네.
근데 결과적으로는 스텔스 플러스가 조금 더 나았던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데이터적으로는.
아, 고로, 예.
네.
치기에는 얘가 좀 편하지만, 맥스 LS가 편하지만 결과는 또 얘가 조금 더 오른쪽으로 미스가 많이 났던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오케이. 오케이. 지금과 같은 경우도
잘 쳤는데.
예, 잘 쳤는데 왼쪽으로 돌아오진 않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이러한 부분들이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
볼 flight, peak height 한번 비교해 볼 수 있을까요?
그럼요. 보셨을 때 제가 잘 안 맞는 것들은 뺐습니다. 하셨을 때 32야드였고 그리고 40야드였어요.
네. 네.
그러니까 맥스 LS가 훨씬 더 떴는데 사실 이거는 공이 오른쪽으로 갔기 때문에 열리면서 로프트가 주어졌다라고 봐야지, 채 자체에서 동일하게 맞았을 때는 분명히 맥스 LS가 조금 더 낮게 갈 거예요.
네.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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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좀 자신감에 있는 게 큰 것 같아요.
네.
제가 지금 이 peak height를 보려고 했던 이유가 사실 LS는 <laughs> 제가 죄송한 말씀이지만 저한테 너무 지금 어려운, 예, 제 실력으로 좀 어려운 채다 보니까 자신감이 좀 떨어졌어요.
네. 그쵸. 네.
한 몇 개 쳐보다 보니까.
네네네. 네.
그래서 로그 맥스가 조금 peak height가 아주 이쁘게 날아가는 그런 게 조금 있지 않았나.
네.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보시다시피 조금 자신감이 생기는 우드를 고르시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또 로그 맥스와 맥스 LS를 비교해 봤을 때 저희가 자주 이야기하는 볼 스피드에 있어서는 이 로그 맥스 LS가 분명히 더 나왔거든요. 근데 total distance를 보면 더 많이 불어난 부분들이 있어서 거리가 안 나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잘 맞는 우드를 선택하시는 게 거리뿐만 아니라 방향성도 그리고 치기 쉬운 점도 잘 챙겨가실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오른쪽으로 계속 미스하시는 썬씨를 위해서 만든 맥스 D가 있습니다. 네, 그럼 맥스 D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로그 맥스 D draw 버전을 좀 쳐보도록 할 텐데요. 특징적으로 이제 차이점이 있다면 조금 큽니다. 로그 맥스보다도 크고 맥스 LS보다도 크고 조금 큰 부분들이 있을 거고요. 3번 우드지만 로프트가 16도예요. 그래서 공이 조금 높이 뜨게 되어 있는 점이 조금 특징적인 부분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아직 공을 못 쳐봤습니다.
네.
근데 빈 스윙을 하다 보니까 살짝 힐 쪽이 많이 무거운데요.
네. 네. 그렇죠. 힐 쪽이 아무래도 힐 쪽으로 드로우성을 유도하는 채이기 때문에 슬라이스를 방지하고 드로우를 유도하는 채이기 때문에 힐 쪽에 무게 중심이 많이 가 있습니다.
네. 이 무게를, 헤드의 무게를 잘 이용을 하면 좋은 스윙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한번 좋은 스윙 부탁드립니다.
아, 제발 그래야 되는데.
<laughs> 오케이. 확실히 드로우가 났어요.
네.
그렇죠. 네.
제가 사실 의도치 않고 그냥 정타로 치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그렇죠.
네.
네. 조금 쓸려 맞으시면서 드로우성이 분명히 있으셨습니다.
네. 네.
딱 한 번 쳐보셨지만 맥스와 맥스 LS에서 특별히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맥스와 맥스 D가 차이가 어떤 게 느껴지냐면 다운스윙을 했을 때 뭔가 채가 빨리 휩 하고 지나가겠다 그런 느낌은 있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러니까 제 몸보다는 채가 먼저 돌아갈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고, 그리고 아까 빈스윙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무겁다 보니까 정타를 맞췄을 때 뭔가 좀 빈 느낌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네, 좀 비어 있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강해요.
아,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증가 같은 경우는 아마 타점을 봐야 되겠지만 안쪽에 맞으셨던 것 같은데, 그쵸?
네. 네, 네.
안쪽에 맞으셨던 것 같은데 이 무게 중심이 안쪽에 있었을 때 안쪽에 맞으면 오른쪽으로 가는 거를 사실 많이 잡아주긴 해요.
네. 딱 풀린 감이 없잖아 있네요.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지금 가시는 것처럼 나타났지만 맥스나 맥스 LS였으면 분명히 더 오른쪽으로 갔을 거예요. 보는 사람의 입장으로 봤을 때 맥스 LS를 치고 맥스 D를 잡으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큰 게 조금 저는 보이는 것 같아요.
보여요.
멀리서도 그러한 부분들이 있고, 또 드로우를 유도하기 위해서 회사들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lie angle을 조금 위로 올라가게 합니다.
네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지금 느끼시진 않으시겠지만 저희는 알고 있죠. 그러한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런 거 이제 말해주셨으니까 이제 엄청 느껴지겠네요, 이게.
네.
<laughs>
<laughs> 오. 조금 오른쪽으로 뜨는 이 근데 맥스와 맥스 D와 맥스 LS 서치 어디 가세요? <laughs> 어디 가세요?
<laughs> 공 찾으러, 공 찾으러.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갑자기 그러다가 집에 가시는 줄 알았네.
<laughs> 공 찾으러 갑니다. 예, 예. <laughs> 아, 안 맞네요.
<laughs> 네, 네.
<laughs>
캘러웨이는 참 피드백의 부분에 있어서 소리들은 다 오! 잘 맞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공이 비교적 안 나가는 느낌이에요.
말씀하시는 게 정말 맞는 게 저는 뭔가 다 정타거든요, 지금.
네, 그쵸. 아, 그렇구나.
예. 아까 정말 팁 맞은 거 빼고는 거의 다 정타라고 느껴지는데 지금 좀 밀리는 거 보니까 좀 신기한 것 같긴 해요.
네. 네네네.
네.
오케이. 조금 오케이. 그래도 가운데로 잘 가고 있고 확실히 16도이다 보니까 거리는 맥스 LS와 맥스에 비해서는 좀 덜 나가긴 할 것 같습니다.
네.
치시는 데 있어서 특별히 불편한 점이나 다른 채들과 이렇게 차이점이 느껴지시는 게 있으신가요?
아까 그 안쪽으로 무게가 많이 쏠려 있다라는 거 말고는 크게, 예, 느껴지는, 네, 점은 없고요.
외로는 특징적이지 않는. 오케이.
그렇게 설명드리면 조금 애매할 수도 있는데 뭔가 찍힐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은 있어요.
아, 그게 무슨 말이죠?
네, 그러니까 이게 이 끝에가 바닥에 좀 먼저 찍힌 다음에 지나갈 수도 있겠다라는 느낌이 조금, 네, 들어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게가 이쪽에 쏠려 있다 보니까.
안쪽에 있다 보니까.
네.
오케이, good shot. 이번엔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정타가 나온 샷을 한번 봤을 때 물론 완전 정타는 아니었지만 다른 채들보다 확실히 launch angle이 조금 더 높은 걸 볼 수 있고요. Launch angle 발사각이라고 그러죠. 임팩트 당시에 공이 뜨는 높이가 높은 걸 볼 수 있을 거고 peak height, 공이 뜨는 부분들이 굉장히 높고 스핀도 비교적 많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맥스 D는 확실히 공을 좀 띄우시기 원하시는 분들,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이제 초보자분들이 조금 있으실 것 같고요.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는데 이 맥스와 맥스 LS와 맥스 D를 봤을 때 맥스가 제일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맥스가 너무 잘 맞아서 오히려 LS랑 D가 왜 이렇게 안 맞지 싶을 정도로, 네, 맥스가 정말 무게의 밸런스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네.
네.